젊은 세대들이 장이 안 좋아지는 이유가 좀 있다 그래요.
전 세계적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이제 먹거리, 생활 습관, 그다음에 정신적인 환경, 이 세 가지가 이제 접목이 되는데 우리나라는 이 세 가지가 다 최악이에요.
아하. 아, 그래요.
일단 먹거리를 보자면은 첫 번째 대장암의 먹거리는 고기예요. 육식.
귀여워. 육식.
근데 고기는 아무 죄가 없어요.
그럼 뭡니까?
먹는 사람이 문제라서 그렇지. 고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첫째, 고기를 많이 먹으면 좋다고 알고 있죠.
그렇죠.
그죠?
요즘 그 단백질 섭취에 대한 좀 얘기가 많잖아요.
예, 고기를 많이 먹으면 좋다고 알고 있잖아요. 근데 고기는 우리가 먹어야 되겠죠. 왜? 이게 다 단백질이잖아요. 머리카락도 단백질이에요.
그렇죠.
근데 머리카락이 하루에 자라는 길이가 정해져 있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하루에 필요한 양의 단백질이 있다 이 말이에요. 세계보건기구 홈페이지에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 양을 정해놨습니다. 그게 자기 몸무게 1kg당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이 0.8g.
0.8g.
계산하기 복잡하니까 제가 0.2g을 보너스를 드릴게요. 그래서 그러면 내 몸무게가 60kg이라면은 하루에 필요한 60g 필요하죠.
60g.
60g만 먹으면 되네요.
그런데 내가 회식한다고 해서 100g의 단백질 먹었어요. 그럼 몇 g 초과됐죠?
40g이더라.
40g 초과됐죠. 대한민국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초과된 단백질은 내일까지 저장이 된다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자꾸 많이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럴 것 같은데 단백질은 좀 많이 먹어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많이 먹어야 된다고, 그죠?
예.
근데 문제는 맛있게는 먹었는데 그 40g이 소변으로 다 빠져나가요.
아하.
그래서 그날은 다른 날에 비해서 소변이 뿌옇고 거품이 많이 나온 날이에요.
네. 그래서 단백뇨가 나오는 경우도 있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일단 한국 사람들은 고기를 보면 눈빛이 바뀌어요. 그래서 그냥
일단 회식에는 고기가 있어야 된다. 이게 이제 좀.
그렇지. 그래서 고기를 먹지 말자가
예.
뭐 익기도 전에 먹죠 뭐.
아니고, 예, 고기를 먹지 말자가 아니고 조금씩 나누어서 매일매일 먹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 이 고기를 한꺼번에 앉아서 너무 많이 먹어요.
아하.
그 기본적으로 셋이서 삼겹살집에 가더라도 한 6인분 먹으니까.
그렇죠. 너무 많이 먹는다는 거죠.
Walking away from you. That's what I'm gonna do. I got the same.
밥이나 떡이나 국수나 빵을 먹으면은 보통 위에서 2시간 정도 머물러요. 근데 고기는 소화 속도가 느려요.
아하.
3시간, 4시간 걸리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어르신들이 고기 먹으라 그러면서 고기 좀 먹어봐라, 든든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고기가 좋아서 든든한 게 아니고 소화가 안 돼가지고 든든한 거거든요. 자기 직전에 고기 먹고 또 내일 아침 일찍 출근해야 된다고 12시에 침대에 가서 코 드르릉 드르릉 골고 자면서 장한테는 야근을 시킨 거예요. 너는 들어간 고기 소화시켜놓고 자거라. 여러분, 주무시는 동안에 장은 계속 새벽 2시, 3시까지 일을 합니다.
운동을 하는.
장은 밤에 잠을 자야 합니까? 안 자야 합니까?
자야죠.
당연히 자야죠. 그죠? 당연히 자야죠.
그래요.
지금 정확히 교수님 얘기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6시, 7시까지 딱 식사하시고 안 드시고 주무시는 스타일이시고 저는 눈 감기 직전까지. 아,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이제 교수님 얘기하시는 건 고기를 먹지 마라가 아니라 고기를 먹되 과다하게 먹지 말고 일단 무엇보다 사람이 잠을 자듯이 장기도 좀 잠을 자야 되는데 휴식 시간을 좀 줘야 된다.
네, 휴식 시간을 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과다하게 섭취하는 영양분이 결국은 몸속에 영양분으로 저장되기도 하지만 독소로 또 남아가지고 사람 인체에 해를 끼친다, 그런 얘기신 거잖아요.
그렇죠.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전부 다 약이 되는 것이 아니고 약도 되고 독도 되는데 지금은 다 독이 되는 선택을 특히 젊은 세대들이 하고 있으니까.
약이 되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고기를 구워 먹는 게 맛있어요? 삶아 먹는 게 맛있어요?
뭐 먹는 게 맛있죠.
사실상 저는 구워 먹는 게 맛있죠.
뭐 먹는 게 맛있죠.
예.
그죠? 구워 먹는 게 맛있잖아요. 그죠?
맛있죠.
당연하죠. 근데 고기가 조금이라도 타잖아요. 검게 탄 부분을 끊어서 저희 연구실에 가서 분석을 해보면 벤조피렌이라는 1군 발암물질이에요. 자, 1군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그 고기가 지나가면서 접촉하는 식도점막, 위점막, 장점막에는 암세포가 100% 생긴다.
100%예요.
100%. 아, 그런데 검은 고기 많이 먹었잖아요. 근데 암으로부터 자유스럽다. 이건 1960년대에 나온 이론인데 건강한 사람도 매일매일 몸속에 암세포가 생겨요.
아,
왜냐하면
네.
그 얘기 들은 적 있어요.
입과 코로 들어가는 음식, 공기, 물 중에서 발암인자를 피해서 살 수 있는 방법이 우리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근데 다 암 환자가 안 되는 이유가 면역력이 정상을 유지하고 있으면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100% 제거해요. 자, 내가 면역력이 좀 돼 있는 상태에서 검은 고기를 먹은 사람은 괜찮은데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먹었던 그 검은 고기가 10년, 20년 뒤에 운명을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이게 참 아니 그래서 이게 이제 그 교수님께서 이 좀 얘기를 하신 게 있어요.
네, 네, 네.
필요한 양만큼 먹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찬 음료 먹지 말고 장내 유익균을 좀 늘려라. 찬 것도 먹지 마요, 교수님.
아, 찬 것도 먹지 마라가 아니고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 몸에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려면 항상 36.5도가 되어야지만 몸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추운 겨울날 이제 화장실에 가서 소변을 봤잖아요.
그래요.
소변 보고 나면 어떻게 되죠? 부르르 떨리죠.
떨죠.
네.
왜 떠는지 아세요? 자, 우리 몸에서 뜨거운 소변이 밖으로 빠져나갔죠. 그럼 몸의 체온이 떨어졌죠.
떨어지죠.
떨어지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데 우리 몸의 체온을 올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운동이에요. 근데 몸이 지가 알아서 운동을 하는 거예요.
아.
아.
순간적으로 온도를 올리려고. 몸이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고생을 하고 있는데 이 추운 날 벌벌 떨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는 유일한 나라. 이게 대한민국이에요. 그죠?
뭐 겨울에도 얼죽아라는 얘기도
네.
아, 글쎄.
얼죽아, 얼어 죽어도.
얼죽아죠.
예, 그러니까 제가 이런 얘기를 해서 또 이제 우리 젊은 여성들이 놀랄 수도 있는데, 근데 이 20대, 30대 미혼 여성들의 현재 유방암 숫자가 미국보다는 3배, 4배가 더 많아요.
예.
우리나라가.
그렇게 비율이 높습니까?
예, 더 높아요. 왜냐하면 몸의 체온이 떨어지게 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거든요. 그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면 감기부터 암까지 모든 질병은 아까 얘기했지만 면역력 저하에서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 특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20대, 30대 우리 여성분들은 꼭 좀 신경을 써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여름철만 좀 먹고.
따뜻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쨌든 계속 강조하시는 게 이제 이 먹거리에 대한 그 이야기가 다른 걸 떠나서 이제 건강도 건강이지만 면역력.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우리 지금 말씀하신 대로 늘상 이 암세포에 우리가 이제 뭐 노출이 돼 있고, 그러니까 이것을 이겨내려면 우리 몸속에 이제 면역력이 높아야 되는데 유산균도 좀 얘기를 좀 뭐 하셨잖아요, 교수님께서.
맞아요. 네, 이제 장 건강하게 되면은 실제로 장내에 있는 미생물이 장 건강을 좌지우지하는 거예요. 장내 미생물은 유익균도 있어요.
유익균이요.
유해균도 있어요.
네.
그다음에 중간균이라는 녀석이, 박쥐 같은 녀석이 한 70%가 있는데 유익균이 조금만 많으면 이 70%가 유익균 쪽으로 가서 장 건강이 순간적으로 좋아지는 거예요. 그 유해균이 조금만 많으면 이 중간균 70%가 또 유해균 쪽으로 가서 장 건강이 나빠져요. 그럼 장 건강이 내가 지금 좋은지 안 좋은지 개인이 어떻게 판단하냐면, 첫째, 변비나 설사가 너무 심하다. 둘째, 자기 방귀 냄새나 변 냄새가 너무 지독하다. 방귀 냄새나 변 냄새가 지독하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예요? 내가 먹었던 음식이 아까 얘기했지만 장수에서 부패되고 있다는 거예요. 부패되니까 면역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죠? 이제 이런 부분인데 유익균을 증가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깥에서 유익균을 넣어주면 되잖아요. 제가 이제 이 부분 가지고 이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해보니까, 그러면 끓여도 죽지 않고 냉동해도 죽지 않고 살아있는 균이 어디냐? 그게 바로 우리나라 전통 발효 음식 속에 있는 채소를 발효시킨 김치, 콩을 발효시킨 청국장, 된장, 전통 발효 음식.
어떻게 돼요? 청국장. 어허. 발효식품이구나.
빠져나가는 양만큼의 물을 보충해 주지 않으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겠죠. 혈액 속의 면역세포가 구석구석 다니면서 온몸에 있는 암세포들을 다 청소하고 싸움을 해야 되는데 혈액이 끈적끈적하니까 그 암세포가 현장까지 갈 수가 없죠. 그럼 청소가 안 되는 거죠. 제거가 안 되죠. 당연히 암 환자가 평소에 물을 작게 먹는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암에 걸릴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지는 거죠.
아니 보통 하루에 물 2리터 이상 마셔라 뭐 이런 얘기를 좀 하는데.
방송에 나오는 이제 그 강사들 얘기를 많이 들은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요.
2리터라는 게 벌써 머릿속에 지금
벌써 2리터 뭐 1리터 이상 뭐 충분히 마셔라. 벌써 물 마시고 있잖아요 지금.
예, 물을 또 씹어 먹으라 해서
지금 벌써 이제 미리, 미리 중화를 시키는 거죠. <laughs> 물을 씹어 먹어라. 예.
물은 물로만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음식을 통해서도 들어와요.
그렇죠.
뜨거운 여름철에 말이죠. 수박에서 얼음 넣어서 화채 만들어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요.
맛있죠. 예.
배가 터지도록 먹고 난 다음에 그날도 물 2리터 먹어야 된다고. 의무적으로 꾸역꾸역 먹은 날은 물을 많이 먹은 날이에요.
예.
수박과 물 합쳐서 1.5나 2리터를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내 몸속으로 들어온 전체 물량을 합산할 방법이 없죠.
없죠.
저울 들고 다니면서 무게 재고 다니고.
그거 어떻게 알아요? 예.
그렇죠. 근데 우리 몸에는 기가 막히게 우리 몸에 필요한 양의 물을 정확하게 먹을 수 있도록 우리한테 알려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뭡니까?
자, 화장실 갔어요. 소변을 봤어요.
네.
근데 소변 색깔이 노랗게 짙게 나왔어요. 뭐 하라는 거예요?
수분 보충해라.
물 먹어라.
네.
물이 지금 빠져나가가지고 몸에서 뭐가 나쁜 일이 생기려고 하는데 그것도 모르고 막 까불고 돌아다니니까 물 좀 먹어라.
네.
나 좀 살자 하고 몸이 살려고 우리한테 신호를 보냈어요. 그럼 그때 물 한 컵을 먹으면 금방 소변 색깔이 옅은 노란색으로 바뀌어요.
네, 맞아요.
근데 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저염식이 건강하다 해서 소금 너무 안 먹어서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매일 간장차를 마십니다. 이 간장에는 소금도 포함되어 있지만서도 장 건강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유익균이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소금과 유익균 두 가지를 동시에 먹는 방법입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물 한 컵을 따르고 난 다음에 먹을 만큼 본인이 간장을 타시기 바랍니다. 한 잔씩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참 맛있습니다.
야, 오늘 그 교수님이 뭐 건강에 관한 많은 얘기를 해줬지만 지금 제일 어떻게 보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물을 마시는 건 좋으나 지나치게 많이 먹는 것이 꼭 건강에 좋은 것만은 아니다. 이게 오늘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일단 오늘 뭐 물, 뭐 음식 많은 얘기를 했지만 커피. 요즘 뭐 커피를 거의 뭐 물처럼 거의 뭐 하루에 뭐 한 두세 잔은 뭐 그냥 기본이죠.
기본이죠.
이것 때문에 또 교수님이 걱정이 많으시다고 해요.
제가 이제 주로 정부로부터 지금 상업용 먹거리 분석을 많이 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느 해에 정부에서 저에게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상업용 커피의 발암물질을 분석하라고 3년간 이제 연구 용역을 받아가지고 이제 했는데, 그 연구를 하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커피나 시중에 판매되는 청국장을 나는 못 먹겠더라고요.
왜요?
아니, 발암물질의 숫자를 내가 내 눈으로 봤으니까.
직접 연구를 해서 보셨습니까?
연구를 해서.
커피에도 담배처럼 암 발생 위험을 알리는 경고문을 붙이라고 미국 법원이 판결했습니다. 커피를 볶는 과정에서 나오는 발암물질을 경고하라는 겁니다.
커피를 볶는 과정에서 생기는 아크릴아마이드가 법령에 규정된 발암물질인 만큼.
물론 그렇다 해가지고 우리가 먹는 상업용 커피 다 문제가 있다, 이건 아니에요. 예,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닙니다. 예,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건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예.
문제는 커피 속에 제가 분석했던 그 발암물질이 커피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더 많이 들어있는 것이 감자튀김이에요.
감자튀김.
감자튀김. 그리고 시리얼.
어?
아, 그래요?
시리얼.
저 아침에 우유에 시리얼 먹는데?
그래서 이제 이 시리얼, 감자튀김, 과자, 커피 속에 포함된 이 발암물질은 원래는 다 없던 건데 만드는 과정 중에서 생기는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해보니까 얼마든지 발암물질이 없게 커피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있어요?
예, 있어요. 볶을 때 어떻게 볶느냐에 따라서 발암물질이 나올 수도 있고
예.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안 나올 수도 있는데 하루에 한 잔, 두 잔 드시는 건 문제가 없고요.
아, 괜찮아요.
예, 괜찮고요. 하루에 두 잔, 세 잔, 네 잔, 다섯 잔 먹는 양이 너무 많은 거죠.
너무 많죠.
근데 커피를 가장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요, 커피를 약 10배나 20배로 희석해서 커피를 차같이 드시는 거예요.
연하게 먹는.
연하게.
아, 제가 아주 진짜 연하게 먹거든요.
예, 글쎄.
예.
예, 연하게 드시면서 이 향이 연하면 연할수록 우리 몸에서 더 민감도가 증가를 하거든요.
아,
지금 그 민감도가 증가하면서 향을 즐기시면서 드시면 훨씬 더 우리나라 20대, 30대 여성들의 건강이 지금보다 더 좋아지지 않을까.
좋습니다.
아, 저는 참.
아니, 어쨌든 지금 교수님이 얘기하신 대로 이게 커피를 먹지 말아라, 이게 아닙니다. 또 혹시라도 또 오해가 있을까 봐 지금 다시 한번 얘기 드립니다만, 뭐 늘상 우리가 이건 알던 얘기잖아요.
그렇죠.
지나치면 좋지 않다.